내 이 자식들을.
조금만 기다려봐. 아직 상황이 어떤지 모르니까.
협박이냐 접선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
약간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튀어나가는 나는 열혈 형사.
명훈이 지금 어디 있어?
나도 알고 싶어.
돈만 입금하고 연락은 없고?
응.
너희 둘 사귀냐?
아닌 거 알잖아.
모르겠는데. 항상 이런 식이잖아 너희 둘. 내 앞에선 안 그런 척, 뒤에선 그런 척.
우버처럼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티켓팅 앱을 만드는 거야.
음, 신기해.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어? 재밌.
시선 피하지 마. 기분 더러우니까. 그 돈 스나이퍼 앱으로 이체해.
스나이퍼 앱은 좀비 됐잖아.
나도 좀비 앱 다룰 수 있는 마스터야. 명훈이만 다룰 수 있는 게 아니라고.
명훈이 확인받기 전에는 이체 못해.
너희들 돌아서 있어. 항상 명훈이 명훈이. 한 번도 네 입에서 내 이름 나온 적은 없지? 자격도 안 되는 널 골든클럽 가입시켜준 건 난데 정작 네가 쳐다보는 애는 명훈이. 너희 둘 나한테 참 잔인하다.
그런 거 아니야.
아니야? 뻔히 아는데 아니라고 하는 거 그것만큼 사람 무시하는 거 없어. 이체해 스나이퍼 앱으로. 그래야 내가 수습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.
명훈이는?
그걸 왜 나한테 물어! 씨!
이, 이체 할게.
고생했다 양세진. 근데 어떡하냐? 애들은 결국 네가 돈을 가졌다고 생각할 텐데.
그 돈 도로 좀비된 스나이퍼 앱에 이체했다고 해봐야 믿을 애들 있겠어? 애들 싸납던데. 너 이제 어쩌냐?
나한테 왜 그래?
아! 명훈이도 널 도둑 취급하겠다. 기껏 믿고 돈 보냈더니 이제 와서 오리발.
너 정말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
너 나 무시했잖아. 그럼 그 대가를 치러야지. 두고 두고.
사귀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. 너 무시한 적 없다고 했잖아.
그래. 지금처럼 너에게 고통을 주는 것도 나고 슬픔을 주는 것도 나야. 모두 나여야만 해. 그게 나의 힘이야. 내일부터 넌 나와 사귀는 거다. 명훈이로부터 아이들로부터 내가 너 지켜주는 수밖에 없잖아. 안 그래?
변태 새끼.
잘자 재진아. 내 꿈 꿔. 가자.